할리 나잇스터 월 이십이만 원 할부, BMW 알 천삼백 알티 사전 예약 개시, 로얄엔필드 반빠리오 영화 즐기는 무비나이트 이벤트, 스바르트 필렌 이 세대 초대폭 할인 이벤트, 슈퍼커브 십 개월 무이자 할부 등. 안녕하세요, 부군코코입니다. 오늘은 로얄엔필드의 공랭 이기통 바이크인 인터셉터 육오공을 타고 경상남도 함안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집으로 복귀 중인데 저희 정면 방향으로 해가 지면서 찬란하게 빛이 나고 있어요. 야, 이럴 때는 진짜 고통스럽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헬멧의 쉴드도 나름 어느 정도 보호가 되는 미러 쉴드이긴 한데 햇빛이 정면에서 이렇게 비춰버리니까 눈뽕을 엄청 심하게 맞게 되네요. 이 폼을 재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짜 이런 상황에 대비해서 선글라스를 하나쯤은 챙겨서 가지고 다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주말에 대전 혼다 딜러점에서 혼다 익스피리언스 데이 관련해서 시승 행사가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저번 밀양에서 있었던 혼다 시승식에 이어서 이번 대전 시승식에도 참여하고 싶어서 과감하게 시승 신청을 냈지만 아쉽게도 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쉽게도 대전 시승식은 제가 호넷 천 에스피를 좀 타고 싶었는데 떨어져 버리고 말았고, 그래서 아마 대전에는 이번 주에는 안 갈 것 같네요. 자, 우선 첫 번째 소식은 할리 데이비슨에서 월 할부금 이십이만 칠천 원으로 이천이십오 년식 나잇스터의 오너가 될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말이 되나 싶어서 한번 살펴봤는데 월 이십이만 칠천삼백 원 할부로 할리 데이비슨의 이천이십오 년식 나잇스터를 살 수 있는 프로모션이 현재 진행 중이고요. 아니, 나잇스터의 가격이 얼만데 할부로 월 이십이만 칠천 원이 되나 하고 보니까 백이십 개월짜리 할부입니다. 그러니까 약 십 년짜리 할부죠. 뭐 어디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십 년 동안 갚는다고 하면 모를까, 오토바이는 이, 삼 년 정도 타면 기변을 자꾸 하게 되는 편인데 이게 과연 맞을까 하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들기는 하는데, 월 이십이만 칠천 원으로 할리 데이비슨의 오너가 될 수 있는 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분들에게는 이게 굉장히 좋은 상품이 될 수도 있겠죠. 자세한 조건을 살펴보자면 월 납입금은 하나오토론 사 점 팔이구 퍼센트 금리로 백이십 개월짜리 할부 진행 시 적용이 되고요. 혜택은 개인의 신용도에 따라 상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 두카티에서도 백이십 개월짜리 할부로 오토바이를 판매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할리에서도 하네요. 생각보다 이게 꽤 상품성이 있나 봅니다. 다음 소식은 비엠더블유에서 새로 출시된 알 천삼백 알티 관련 소식입니다. 일이공 알티에 이어서 천삼백 알티가 이번에 새로 출시가 되었죠. 비엠더블유에서 나오는 알티 모델들은 저의 빈약한 경제 사정으로는 감히 꿈도 꾸지 못할 아주 굉장한 가격을 보통 자랑을 하는 편인데요. 일단 스펙 등을 한번 살펴보자면 천삼백 씨씨짜리 공랭식 수평대향 엔진을 탑재했고 출력은 칠천칠백오십 알피엠에서 무려 백사십오 마력, 토크는 육천오백 알피엠에서 백사십구 뉴턴미터의 압축비는 무려 십삼 점 삼 대 일. 야, 압축비가 무시무시하네요. 유로 파이브 플러스 기준을 충족했으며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 킬로미터 이상의 육 단 수동 변속기의 이에스에이 자동 변속기 어시스트 사용이 가능하며 Dynamic Chassis Adaptation 기능, 능동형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충돌 경고, 차선 변경 경고, 후방 충돌 경고 등의 각종 최신 기능을 탑재했고 ride by wire throttle의 riding mode 지원, 십 점 이오 인치 full color 디지털 디스플레이 계기판에 오디오 프로 사운드 시스템, 순정 BMW 사이드 케이스와 top box 등이 제공이 됩니다. 굉장히 옵션과 기능이 다양하죠. 자동차나 있을 법한 기능들도 다수 있고 제 모닝에는 없는 기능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알 천삼백 알티의 가격은 base trim의 Alpine White 컬러가 사천삼백오십만 원이고요. 이야, 사천삼백오십만 원. Style Triple Black 컬러가 사천사백육십만 원에 현재 사전 예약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가격을 보고 저도 좀 놀랐는데 왜 놀랐냐면은 제 모닝의 현재 잔존 가치가 이백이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알 천삼백 알티 한 대 값이면 현재 제가 몰고 있는 중고 모닝의 스무 대 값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놀랐던 것 같습니다. 물론 모닝 신차는 요즘 옵션에 따라서 천삼백만 원에서 최대 천칠백만 원도 넘기도 하죠. 모닝도 trim이 여러가지가 있고 지티 라인을 사면은 천팔백이십만 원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야, 모닝이 천팔백이십만 원이라니 모닝도 참 알게 모르게 그동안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비엠더블유의 알 천삼백 알티를 현재 사전 예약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BMW 코리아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상담 신청 버튼을 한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 세대 필렌 대폭 할인 소식입니다. 구형 연식인 이천이십삼 년 연식의 필렌들이 대폭 할인에 이번에 들어갔습니다. 이십오 년도 아니고 이십사 년도 아니고 이십삼 년 연식이긴 한데 가격의 낙폭이 굉장합니다. 우선 이십삼 년식 스바르트 필렌 일이오의 가격이 원래는 육백삼십삼만 원이었는데 무려 사백구십만 원, 사백구십만 원, 즉 백사십삼만 원이나 할인된 가격에 판매가 되고요. 이십삼 년 연식 스바르트 필렌 사공일이 정상가격 팔백사십칠만 원에서 할인가 오백구십만 원, 오백구십만 원, 무려 이백오십칠만 원이나 할인된 가격에 판매가 됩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식 비트필렌 사공일도 정상 소비자가 팔백사십칠만 원에서 할인된 가격 오백구십만 원에 판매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굉장히 가격의 낙폭이 크죠. 그래서 비록 연식이 좀 이십삼 년식으로 오래되었긴 하지만 상당히 할인을 많이 먹여주어서 저처럼 가성비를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합리적인 소비 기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현재 남아있는 재고의 대수는 스바르트 필렌 일이오가 열 대 이하, 스바르트 필렌 사공일이 열 대 이하, 비트필렌 사공일이 다섯 대 이하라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 구매 고객 전원에게 지넷 와이 원 이 채널 블랙박스까지 공짜로 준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허스크바나 공식 네이버 스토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참 거의 모든 브랜드에서 예전에는 보기 힘들었던 수준의 엄청난 할인들을 펑펑 해대고 있어서 지금 이 시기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부럽기까지 하네요. 저는 엄청난 전염병이 돌고 있던 코시국에 입문을 했는데 그때는 반도체 대란도 터지고 세계 수출입 무역도 막히고 난리가 났던 터라서 수요 대비 오토바이 공급이 부족해가지고 중고 바이크도 부르는 게 값인 상황에서 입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참 지금 같은 시대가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혼다는 항상 오토바이 공급이 부족해서 천안 혼다 사기 사건이나 대구 혼다 사기 사건이 대놓고 터질 정도로 사람들이 오토바이 공급에 목이 말라서 현금을 예약금으로 걸어두고 오토바이가 나오길 기다리고 하다가 사기도 많이 당하고 그랬어요. 천안 혼다 사기 사건은 아직도 피해 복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피해자분들께서 자주 제 댓글에 남겨주시는데, 천안 혼다 사기 사건을 당하신 분들도 하루빨리 피해 회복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토바이 공급이 원활하고 프로모션도 많은 시기에 입문하시는 분들 정말 부럽네요. 다음은 로얄엔필드에서 진행하는 무비 나이트라고 하는 반빠리 겸 영화보기 이벤트 소개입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로얄엔필드가 은근히 이벤트를 자주 실시합니다. 고정적으로 하는 이벤트만 일 년에 여섯 개에서 일곱 개 될 정도로 많은 이벤트와 행사를 매년 실시하는데, 이번에는 로얄엔필드 측에서 영화, 팝콘, 음료수를 모두 무료로 제공하는 무비 나이트 이벤트를 번개마냥 갑자기 진행한다고 합니다. 일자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경, 장소는 메가박스 하남 스타필드에서 진행이 되고요. 참가비는 당연히 무료, 영화는 쥬라기 월드라고 하는데 변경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합천에 살고 있는 저는 멀어서 아쉽지만 참가를 못할 것 같네요. 다만 신청 조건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 시점까지 신차를 새로 구매하신 엔필더 분들 한정이라고 해요. 저도 올해 사월에 히말라얀 사백오십을 신차로 샀는데 너무 아쉽고요. 선착순 사십 명 모집이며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의 로얄엔필드 공식 카페에서 무비 나이트 글, 로이 이명주님께서 쓰신 무비 나이트 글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야, 하남 사시는 분들 너무 부럽네요. 그리고 한강에 도로롱이 상륙한다고 합니다. 바이크 유튜버가 갑자기 무슨 도로롱이냐고요? 귀여워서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구일부터 이십오일 금요일까지 한강 잠실 선착장 쪽에서 관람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 이거 보러 서울에 올라갈지도 모릅니다. 도로롱이라고 하는 캐릭터가 원래 니케라고 하는 게임에서 나오는 도로시라는 캐릭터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이 차 창작 캐릭터라고 하는데, 저도 사실 자세한 건 전혀 모르고 그냥 요즘 인터넷에서 엄청 많이 유행이고 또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관심을 좀 갖고 있는 편입니다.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바이크 소식 마지막으로 하나 더 전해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혼다의 칠월 프로모션 이야기입니다.
혼다가 요즘 은근히 장사가 그렇게까지 잘 안되는 것 같아요. 기존 프로모션을 일 개월 더 연장을 해서 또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우선 엔트리 지원 프로모션이 있죠. 계약일 기준 일 년 이내에 이종 소형 면허를 취득하신 고객분들에게는 오십만 원 상당의 용품 구입 지원금을 준다고 하는데 사실상 그냥 오십만 원 할인해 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엔티 천백, 레블 천백 엠티, 디씨티, 에스이 디씨티 버전, 씨비알 오백 알, 씨엘 오백, 레블 오백 등은 이십사 개월 무이자 할부 또는 소비자가 할인이 엔트리 프로모션 등과 중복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엔엑스 오백 이십사 년식도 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는데 엔트리 지원 프로모션과 중복이 가능하고 그럼 뭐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되는 거죠. 씨비 육오공 알과 씨비알 육오공 알 수동 이십사 년식도 백만 원 할인 및 엔트리 지원 프로모션 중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마 이클러치 버전이 나오면서 현재 씨비 육오공 알 엠티와 씨비알 육오공 알 엠티가 잘 안 팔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백만 원 할인을 계속 연장해 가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항상 잘 팔려왔었고 잘 팔리기 때문에 프로모션에서 빠져왔었던 슈퍼커브, 슈퍼커브도 프로모션에 등장을 했습니다. 슈퍼커브 이십오 년식도 십 개월 무이자 할부 또는 십만 원 할인을 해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엠엑스엑스 그롬 씨 일이오, 씨티 일이오, 헌터커브, 몽키 일이오 이십삼 년식과 이십사 년식도 의류용품 지원금 오십만 원, 즉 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피씨엑스와 슈퍼커브는 지금까지 계속 잘 팔려왔었기 때문에 프로모션에 얼굴을 비춘 일이 잘 없었는데 슈퍼커브가 딱 하고 십 개월 무이자 할부를 하고 있어서 조금 놀랬네요. 최근에 대장간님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배달 오토바이 시장을 시작으로 오토바이 시장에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고 말씀을 하시던데 진짜 뭔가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불경기가 와서 오토바이 시장 전체가 급속히 침체되고 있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판매량을 보니까 존테스와 하우즈 스즈키 같은 브랜드의 스쿠터들이 조금씩 한국에서 판매량을 늘려가면서 기존의 야마하, 스즈키, 혼다 스쿠터들이 점령하고 있던 배달 스쿠터의 파이를 야금야금 조금씩 먹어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최근에는 유에이치알 일이오라든지 존테스의 삼육팔 지였네요. 그런 모델들의 이름이 자주 귀에 들려오던데 특히 존테스의 삼육팔 지는 삼백육십칠 씨씨 배기량 단기통인데 거의 삼십구 마력의 출력을 보여주더라고요. 삼십구 마력 출력에 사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보여주고 블랙박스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등 옵션이 굉장히 빵빵한데 가격은 소비자가 칠백구십팔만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요즘 이 삼육팔 지가 엄청 좀 유행인지 합천 모토라드에 가도 서있고 망양정에 가도 한 대 서있고 단만장에 가도 또 보이고 막 엄청 많이 보이던데 어떠냐고 타시는 분들에게 물어보면은 어, 다들 괜찮다고 하셔서 관심이 좀 있는 스쿠터입니다. 인터넷에서 보면은 다들 중국산 바이크를 도대체 뭘 믿고 타냐면서 굉장히 부정적인 반응이 많이 보이는데 실제로 제가 오프라인에서 다녀보면은 전테스도 요즘 많이 보이고 씨에프모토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특히 이 씨에프모토도 옛날에 사오공 에스알이 하나 둘씩 조금씩 다니는 것 같더니 요즘에는 팔백 엠티랑 사오공 엠티가 엄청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급속히 늘어나는 느낌이 팍팍 들고, 온라인 분위기와는 다르게 오프라인에서는 중국제 브랜드의 바이크들이 굉장히 요즘 많이 늘어났다. 뭔가 시장 분위기가 조금씩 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슈퍼커브가 십 개월 무이자 할부로 나오다니, 참 이 년 전만 해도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데, 저도 하나 무이자인데 할부로 사둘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물론 이번에 슈퍼커브를 제가 또 사면은 세 번째로 슈퍼커브를 사는 게 되기 때문에 아마 안 살 것 같습니다. 꾹 참았다가 돈을 좀 모아놨다가 내년에 해가 바뀌고 사월쯤 되면은 뭔가 또 하나 새로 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비엠더블유의 알 천삼백 알티와 나이스터 백이십 개월 할부, 혼다의 칠월 프로모션, 도로롱 한강 상륙, 이 세대 필렌 할인 소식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요즘같이 프로모션이 왕성했던 시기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거의 모든 브랜드들이 동시에 프로모션을 하고 있는 요즘인데요. 잘 고려하셔서 좋은 매물 구매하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
Music is my therapy, dancing is my medicine, dancing every part of me, I'm free from what I'm living in. Music is my therapy, dancing is my medicine, dancing every part of me. So don't tell me you want me, just because you're lonely, just because you saw me at the party with my homies, we can take it slowly, we can take it slow. So don't tell me you want me, just because you're lonely, just because you saw me at the party with my homies, we can take it slowly, we can take it slow. Because music is my therapy, therapy, therapy. Music is my therapy, therapy, therapy. Music is my therapy, therapy, therapy. Music is my therapy, therapy. So don't tell me you want me, just because you're lonely, just because you saw me at the party with my homies, we can take it slowly, we can take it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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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can take it slow.
Music is my therapy, dancing is my medicine, dancing every part of me, I'm free from what I'm living in. Music is my therapy, dancing is my medicine, dancing every part of me. So don't tell me you want me, just because you love me, just because you saw me at the party with my homies. We can take it slowly, we can take it slow. Don't tell me you want me, just because you love me, just because you saw me at the party with my homies. We can take it slowly, we can take it slow. Because we can take it slow. We can take it slow. Don't tell me you want me, just because you love me, just because you saw me at the party with my homies. We can take it slowly, we can take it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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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can take it slow.